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서큐버스 어려움 레이드 공략 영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살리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총 5번까지 부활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멸기라고 볼 수 있는 이 악몽의 현현 스킬입니다. 이 화이트 서큐버스가 거울을 향하고 20초 동안 캐스팅을 시전을 합니다. 데미지는 면역이고 오로지 브레이크 데미지만 올라갑니다. 이 풀 캐스팅을 시전하는 동안 브레이크를 시키지 못하면 이 블랙 서큐버스가 이 꿈이 아닌 이 현실로 넘어오게 되고 이 직사기인 심장 강타를 시전합니다. 곧 모두 전멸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꿈으로의 초대란 스킬입니다. 이 징표가 찍히면 장미 줄기로 연결이 되고 이 장미꽃이 날라오는데 징표가 찍혀있는 도중에 이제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이 근처에 다른 사람으로 옮겨가기도 합니다. 이 장미가 안착하는 곳에 이 범위 영역이 전개가 되는데 그 위에 파티원이 꿈속으로 초대가 됩니다. 꿈속에서는 이 블랙 서큐버스를 상대하게 되고 현실에서는 이 악몽의 그림자 두 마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두 마리를 처치할 때마다 이 블랙 서큐버스가 약해집니다. 약해진다는 말은 브레이크 데미지를 더 다양하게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체험한 바로는 이 두 마리 모두 처치하게 되면 굳이 브레이크 스킬뿐만이 아니라 이 데미지 딜링만으로 브레이크 게이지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혼자 있는 상황에서 이 불기둥만 브레이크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 스킬이었는데 다른 데미지 딜링 스킬만으로도 이 블랙 서큐버스의 브레이크 데미지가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꿈속에 들어갔던 이 파티 인원이 블랙 서큐버스의 브레이크 게이지를 꽉 채우게 되면 이 들어갔던 인원은 다시 현실로 나오게 되고 그 사이에 이 전멸기인 이 악몽의 현현을 시전 중인 이 화이트 서큐버스의 브레이크 게이지가 50% 정도가 한꺼번에 채워지게 됩니다. 이 전멸기를 시전하는 20초 동안의 시간 안에 브레이크 게이지를 마저 채우게 되면 이 블랙 서큐버스는 현실로 불러내지 못하고 시전이 끊기게 됩니다. 이 공략이라고 하면 파티원 2명 2명씩 미리 짝을 지어서 빠르게 브레이크 게이지를 채우고 현실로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이런 꿈속에서의 초대는 700줄대에 진입해서 저희 파티의 경우엔 780줄 정도에 한번 시전을 했고 500줄 정도의 두 번째, 200줄 정도의 마지막을 시전을 합니다. 꿈속에 이미 다녀온 사람은 1분 30초에 불면증 디버프에 시달리게 됩니다. 다시 꿈속으로 초대가 안 되는 디버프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들어갔던 2명, 두 번째 들어갔던 2명, 마지막으로 다시 또 처음에 들어갔던 2명, 이걸 반복하게 되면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1등만 이제 영수증이 찍히게 되고 팀원에게서 패션 아이템과 교환할 수 있는 거울 조각과 인챈트 스크롤 100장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설명한 서큐버스의 레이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